About this particular thing. Because it turns out that that thing is real. That thing I referred to earlier? Well, it's happening. And it will destroy us all. You right wrong, right someone has to stop this thing. Be right wrong, wrong, wrong. And that someone is you. You didn't think it would be that easy, did you? person who can stop this thing you are that person now take my hand Run! 잠시 후 윤재가중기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윤재가중계 리포터 장윤재입니다. 이번 영화 모래골만지작 스튜디오에 나온 배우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시국이 시국인지라 배우분 잠시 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영화 모래골 만지작 스튜디오에서 형 역할을 맡은 장윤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화 모래골 만지작에 대해서 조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모래골 만지작 스튜디오라는 스릴러 영화인데요. 내용은 문화예술 공간인 모래골 만지작을 알고 있는 형이 공간을 모르는 예술인 동생에게 소개를 해주는 영상입니다. 아, 그런, 그런 영화군요. 모래골 만지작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만지작은 시흥시 문화예술 공간으로 이번에 새로 만들어졌는데요. 저희는 그림 전시전을 중심으로 만들어 보았는데, 모래골 만지작이라는 곳은 시흥시 문화예술인들을 위한 공간으로 저희가 표현한 것처럼 그림 전시, 교육, 체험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장소군요. 그럼 혹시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나요? 모두가 이용하면 좋겠지만, 원활한 운영을 위해 인력풀 제도를 이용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생태문화도시 블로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재가 준비 리포터 장윤재. 장윤재. 감사합니다. 안녕. 자, 그럼 모래골 만지작으로 육행시 한번 해볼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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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메이저! 아, 진짜 말도 안되더 하고 있네.